네, 지금부터 십이월 삼일 서울시 코로나십구 온라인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송은철 통제관이 코로나십구 대응 상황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재난안전대책본부 방역관 송은철입니다. 십이월 삼일 서울시 코로나십구 대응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 서울시에서 구십사 번째, 구십다섯 번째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구십사 번째 분은 칠십 대 서울시 거주자로 기저질환이 있었으며 십이월 일일 확진 판정을 받으셨고 십이월 일일에 사망하셨습니다. 구십오 번째 분은 칠십 대 서울시 거주자로 기저질환이 있었으며 십일월 칠일 확진 판정을 받은 후 격리치료 중 십이월 이일에 사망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서울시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입니다. 십이월 삼일 영 시 기준 서울 지역 확진자는 전일 영 시 대비 이백육십이 명이 늘어 구천사백이십일 명으로 이천육백칠 명이 격리 중이며 현재 육천칠백십구 명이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하였습니다. 십이월 이일 기준 총 검사 건수는 만 오십구 건이며 십이월 일일 총 검사 건수 팔천사백오십오 건 대비 당일 확진자 수는 이백육십이 명으로 양성률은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신규 확진자 이백육십이 명은 집단 감염 칠십 명, 확진자 접촉 백사십육 명, 감염 경로 조사 중 사십사 명, 해외 유입 두 명입니다. 주요 집단 감염은 동대문구 소재 병원 관련 스물두 명, 강남구 소재 콜센터 이 관련 일곱 명, 중랑구 소재 실내체육센터 이 관련 일곱 명, 고려대 밴드 동아리 관련 여섯 명, 강남구 소재 어학원 일 관련 다섯 명, 동대문구 소재 고등학교 관련 네 명 등입니다. 십이월 이일 기준 수도권 감염병 전담병원 병상 가동률은 육십구 점 오 퍼센트이고 서울시는 칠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서울시 중증 환자 전담 치료 병상은 총 오십구 개이고 사용 중인 병상은 오십일 개로 입원 가능 병상은 여덟 개입니다. 서울시는 오늘 중증 환자 전담 치료 병상 두 개 병상을 추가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또한 수도권 공동병상 확보와 더불어 서울시 코로나십구 중증치료 티에프를 통해 민간병원과 추가 병상 확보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동대문구 소재 병원 관련 발생 현황입니다. 동대문구 소재 병원에서 퇴원한 환자 한 명이 십일월 삼십일 최초 확진 후 십이월 이일에 이십이 명이 추가 확진되어 관련 확진자는 총 이십삼 명입니다. 이일 확진자는 최초 확진자가 입원했던 병원의 환자 스물두 명입니다. 해당 병원 관계자 등 접촉자를 포함하여 총 삼백팔십 명에 대해 검사하였고, 최초 확진자를 제외하고 양성 스물두 명, 음성 백십구 명, 나머지는 검사 진행 중입니다. 역학조사에서 해당 병원은 출입자 방명록 작성, 체온 측정, 층마다 손소독제 비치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있었으나 폐쇄병상 특성상 공조시설을 통한 환기와 사 인실과 팔 인실 구조로 밀접도가 높고 환자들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복도를 다니는 등 감염 위험도가 높은 것으로 파악되어 감염 경로를 추가 조사 중입니다. 서울시는 동대문구 보건소에 즉각 대응반을 파견하여 역학조사 및 접촉자 조사를 실시 중입니다. 의료기관에서는 종사자, 이용자의 마스크 착용 및 손위생 철저, 유증상자 신속검사, 외부, 외부인 방문 금지와 실내 환경 소독 등 시설 내 감염관리를 철저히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한 종사자들은 퇴근 후 대면 모임 참석을 자제하고 유흥업소 등과 같은 고위험 시설 출입도 피하며 실내 활동 또는 위험도 높은 실외 활동 시 마스크 착용 및 거리두기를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랑구 실내체육시설 이 관련 발생 현황입니다. 중랑구 소재 실내체육시설 이용자 두 명이 십일월 이십오일 최초 확진 후 십이월 일일까지 스물네 명, 이일에 일곱 명이 추가 확진되어 관련 확진자는 총 서른세 명입니다. 이일 확진자는 실내 체육시설 이용자가 방문했던 피씨방 이용자 일곱 명입니다. 실내 체육시설 관계자, 피씨방 관계자, 가족 및 지인 등 접촉자를 포함하여 총 이백삼십 명에 대해 검사하였고, 최초 확진자 제외하고 양성 서른두 명, 음성 백구십팔 명입니다. 역학조사에서 해당 피씨방은 거리두기를 적용하였으나 흡연실이 있어 전파가 가능한 환경이었고, 이용자의 마스크 착용이 미흡한, 미흡하였고, 입장 후 평균 네 시간 이상 연속하여 컴퓨터를 사용하는 등 감염에 취약한 환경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최초 확진자로부터 실내 체육시설 종사자, 이용자, 가족으로 전파되고 추가 확진자가 방문했던 피씨방 이용자로 전파된 것으로 확인되어 추가 조사 중입니다.
서울시는 중랑구 보건소와 역학조사 및 접촉자 조사를 실시 중이며 해당 현장 등에는 긴급 방역을 실시하였습니다. 십일일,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십이월 일일까지 중랑구 피씨데이 피씨방 방문자는 가까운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신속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피씨방 등 다중이용시설에서는 종사자, 이용자 마스크 착용, 거리두기와 시설 환기 및 표면 소독, 이용자 명부관리 등 방역지침을 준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서울시는 오늘 수험, 수능 수험생 확진자 대책과 수능 감독관 선제검사 지원을 차질 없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수능 당일인 삼 일 새벽에 확진 판정을 받은 수험생 한 명을 포함하여 수험생 확진자 열여섯 명은 현재 서울의료원과 남산생활치료센터에서 각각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차질 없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수능 직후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사에서 오일까지 네 개 권역에서 이동형 선별진료소를 운영하여 수능 감독관, 본부 요원 등 수능 시험에 참여한 감독관 중 희망자에 대해 무료 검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특히 확진자 수험생, 격리 대상 수험생, 유증상, 유증상자 수험생 감독관은 학교 소재지 혹은 거주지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했으며, 검사를 원하는 수험생 등은 누구나 서울시 일곱 개 시립병원의 신청을 통해 선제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수능 이후에 대학별 고사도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입시학원 및 대학가 주변 음식점 등 중점관리시설에 대한 집중방역 실시, 격리자 수험생 이동 지원 등 철저한 방역관리 계획을 마련하여 시행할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 오늘 수학능력시험이 실시되고 오후에는 수험생들이 일제히 고사장을 나오게 됩니다. 수험생들은 시험이 끝난 이후엔 거리나 다중이용시설이 아닌 안전한 집에서 가족과 함께 건강한 재충전의 시간을 보내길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시민들은 나와 가족, 이웃의 안전을 위해 모임, 행사를 자제해 주시고 개인 방역수칙 준수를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서울시 확진자가 이백육십이 명으로 최고치를 기록하며 서울시 전체 확진자가 구천사백 명을 넘어선 상태에서 현재 일상 곳곳의 감염 감염 고리를 신속하게 차단하고 모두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개개인 간 접촉을 줄이는, 줄이는 철저한 거리두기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상황입니다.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주기적인 환기 소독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식사 등 마스크를 착용하기 어려울 때는 대화를 자제해 주시고 최대한 짧은 시간 머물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수험생, 수능 감독관 등 시민들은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을 경우에는 신속하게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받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실내외 마스크 착용, 손 씻기, 거리두기는 항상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이 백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바로, 어, 기자단 질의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온라인으로 받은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아일보 이지훈 기자의 질문입니다. 동대문구 병원 관련 최초 확진자는 누가 언제 발생했으며 확진자 이십이 명 중에 의료진, 환자, 종사자는 각각 몇 명인가요? 감염 경로는 조사된 게 있는지, 역학조사 결과 어떤 점이 취약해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는지요? 또 서울시 신규 확진자가 역대 최고인데 올 초부터 그간 이백 명 넘는 일일 확진자가 나온 게 언제인지요? 직전 최고 확진자가 나온 날짜와 그 수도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지혜병원 확진자는 십일월 삼십일 환자 한 분께서 최초로 발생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추가로 확진된 스물두 명 모두 환자이십니다. 환자분들은 폐쇄병동 특성상 내부에서 마스크 착용이 미흡하며 옥상, 흡연실 및 휴게실 공간을 공동으로 이용하여 확진자와 동선이 겹칠 가능성이 있으며 현재 추가 역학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십이월 삼일 어제 나온 확진자는 이백육십이 명으로 최고이며 그간 이백 명이 넘는 일 인 확진자는 십일월 이십오일에 이백십이 명, 십일월 이십육일에 이백사 명이었습니다.
네, 다음 케이비에스 구경아 기자의 질문입니다. 서울형 정밀 방역이 시행된, 시행된 지 십 일째인데 서울 일일 신규 확진자 수는 오히려 늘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효과가 날 시간이 충분히 지났는데 왜 증가세가 계속된다고 보십니까? 서울 검사량이 일만 건을 넘었습니다. 방역당국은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검사를 받으라고 안내하지만 일부 보건소에서는 오후 여섯 시 이전에도 시민들의 검사를 거부하고 돌려보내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진단검사 역량이 한계에 달한 것인지요? 그렇지 않다면 일선 현장에서 왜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보시는지, 대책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대-, 현재 대부분의 감염이 가정, 가정과 친구 모임, 직장과 같은 나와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 확산세를 멈추기 위해 시민들은 나와 가족, 이웃의 안전을 위해 모임 행사를 자제해 주시고 개인 방역수칙 준수를 강력히 요청드리겠습니다. 선별검사 관련해서는 수능 전일에도 이십오 개 자치구가 열 시까지 선별진료소를 운영하였습니다. 질문해 주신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뉴스원 전준우 기자의 질문입니다. 확진 판정 당일 사망자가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 증상에도 의료기관에 늦게 간 것인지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이분의 증상 발현 기간은 조금, 어, 입원하시기 전에 조금 시간이 있었, 있었습니다만, 어, 배우자가 증상을 발현하시고 나서 함께 검사를 진행하셨고 익일 바로 검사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사망하신 분께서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자로 확진 판정 후에, 어, 응급실 이송 도중에 사망하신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헤럴드 경제 한지숙 기자의 질문입니다. 어제 오후 여섯 시 기준 서울 확진자가 백칠십사 명이었는데 밤 사이 구십 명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과거에 이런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여섯 시간 만에 구십 명이 폭증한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최근 확진자 증가에 따라서 검사량도 또한 대폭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가, 어, 이 확진되는 것들을 정리하고 어, 확인하는 데 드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상황이었고, 그에 따라 말씀해 주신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이상으로 금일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어 통역은 김선아 통역사님께서 고생해 주셨습니다.